안녕. 오늘은 제가 우리 포도랑 다대포 쪽으로 차크닉을 가볼 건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차크닉 하기 좋은 용품들이랑 그런 차량 용품들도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서 재밌게 차크닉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제가 일단 차크닉을 가기 전에 좀 차량 용품 소개를 먼저 해드리려고 합니다. 카카오 톡딜로 샀다 했던 요 거치대가 메이튼 거였거든요. 그때 메이톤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거기서 제 영상을 보시고 맥세이프 차량용 거치대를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짠, 하트. 제가 맥세이프 진짜 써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얘가 아직 너무 튼튼하기도 하고 고장도 안 났으니까 굳이 새로 살 필요가 없어가지고 못 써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저도 써보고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그러면 요거를 일단 세팅을 해가지고 한번 차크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구성품은 이거 케이스 본품, 그리고 송풍구 거치대, 그리고 이거 연결잭 두 가지 종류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맥세이프 마그네틱 링, 그리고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아이폰 12 이상은 이게 없어도 바로 붙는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짜잔. 저만 몰랐나요? <laughs> 근데 제가 맥세이프를 안 써봐가지고 이게 떨어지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오늘 한번 요거를 써보면서 안 떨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품 디자인이 헉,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이 투명 색깔 부분이 ambient light라고 해가지고 이 뒤에 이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조명 컬러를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자동차 내부 인테리어용으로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지금 이거 방향제도 있고 이미 여기 이게 좀 자리가 딱 좋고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놔가지고 이쪽에다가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괜찮을 것 같죠? 이게 송풍구 거치대가 여기 이렇게 돌려서 넣었다가 뺐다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오, 엄청 견고하게 딱 고정이 되거든요. 본품 뒤에 이 볼트를 열어서 이렇게 <laughs> 잘 보이나요? 이렇게 꽂아주고 얘를 이렇게 끼우고 본품을 마운팅해주고 쪼아줍니다. 짠! 색깔 바뀌는 거 보이죠? 예뻐. 은은하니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안녕. 오늘 이렇게 여기 핸드폰에 거치해두고 촬영을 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차크닉을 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든든든든.
시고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300m 앞
날씨 너무 좋아. 오늘은 포도님이 함께 해주실 거예요. 이제 차크닉 할 만한 곳에 도착을 해서 내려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 나오니까 좋아? <laughs>
You could be my only one, or you could be all the boys I know. All the games you made for me got me thinking if you're okay. You call me, I'm alone. Maybe I'm just lonely, oh. Keep me up all morning, babe. 'Cause I've been having dreams of you. Go back to something. Maybe we could be more than nothing. Maybe we could have it all again. Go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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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They don't gotta know. So maybe, maybe, maybe we could have it all again. Baby, I'm falling down without you. Go into hiding. I'll never be flying now. Baby, I blue just like the colors. Got me feeling alive. In my mind, it's like butterflies over again.
짠.
제가 오늘 하루 이 맥세이프 차량용 거치대를 써본 결과 이게 엄청 견고해서 진짜 잘 안 떨어져요. 사실 얘는 제가 이거 센서를 인식을 안 시키고 출발할 때가 있어서 오르막길 갈 때 핸드폰이 이렇게 확 떨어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laughs> 제가 실수를 하는 거긴 한데 얘는 그런 실수가 아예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 또 자동으로 딱 붙어버리니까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메이튼 맥세이프 차량용 거치대와 함께 차크닉을 다녀와 봤는데요. 저처럼 촬영을 하면서 운전을 하고 또 일상을 좀 영상으로 남겨두고 싶은 분들에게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되게 유용한 것 같고요. 제가 그때 What's in my car에서 이 센서로 핸드폰 이렇게 홀딩 해주는 것도 완전 삶의 질 향상이라고 했는데 맥세이프는 이거의 next level인 것 같아요. 길게 운전한 건 아니지만 떨어질 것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올게요. 안녕.